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구십오 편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팔백칠십이 쪽 시편 구십오 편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봉독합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며 시를 지어 즐거이 그를 노래하자. 여호와는 크신 하나님이시요 모든 신들보다 크신 왕이시기 때문이로다. 땅의 깊은 곳이 그의 손 안에 있으며 산들의 높은 곳도 그의 것이로다. 바다도 그의 것이라. 그가 만드셨고 육지도 그의 손이 지으셨도다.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의 손이 돌보시는 양이기 때문이라. 너희가 오늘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는 므리바에서와 같이 또 광야의 마사에서 지냈던 날과 같이 너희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지어다. 그때의 너희 조상들이 내가 행한 일을 보고서도 나를 시험하고 조사하였도다. 내가 사십 년 동안 그 세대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이르기를 그들은 마음이 미혹된 백성이라 내 길을 알지 못한다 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노하여 맹세하기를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도다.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 앞에 심령의 무릎을 꿇는 것은 굴복이 아니라 행복입니다. 왜냐하면 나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는 것은 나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곳에 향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과 우리의 마음이 연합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그 마음과 연합한다는 건 너무나 행복한 일이에요. 절망은 소망으로 될 것이고 굴복이 아니라 행복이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마음을 함께한다. 아, 이거 보통 일이 아니죠. 하나님의 뜻이 있는 곳에 내가 있게 되는 것이니까요. 그러니까 그곳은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가 됩니다. 하나님의 돌보심의 은총을 받게 되죠. 이 땅에서는 선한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렇지만 찬양의 대상이 될 수는 없어요. 완전하시고 자비로우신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분은 오직 한 분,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 한 분밖에는 없습니다. 아니, 그냥 뭘 조금 잘했다라고 찬양의 대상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의 영광이요 그런 예배자의 예배자로 세우신, 또 그렇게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만 우리의 찬양의 대상이 되죠.
여호와는 다른 신들과는 비교할 수 없는 분입니다. 여호와 외에 그 모든 신들은요, 신화 속에 등장하는 가공된 인물입니다. 한마디로 꾸며낸, 꾸며낸 이야기라는 것이죠. 또한 이러한 신들은 돌이나 나무로 만들어진 우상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뭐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합니다. 이러한 신에게 무엇을 간구할 것이며 이러한 신에게 무엇을 들을 수 있겠어요? 그저 이러한 신에게 뭐 우리가 우리의 간구를 하고 맡길 수 있다는 건 어리석을 뿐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우상과는 차원이 다르죠. 우리가 듣지 못하는 것까지 듣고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까지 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의 중심까지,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까지 다 보고 계시고 다 알고 계십니다. 이런 하나님 앞에서 무릎을 꿇는다는 것이 얼마나 행복해요. 어, 우리가 어, 우리에게 필요 없는 것들은 다 정리정돈해서 어, 버리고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들로만 깨끗하게 정리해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생각이 복잡한 이유는 이런 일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요? 두려워하지 않은 일에도 뭐 너무나 두려워하고 그거 갖지 않아도 될 거 가지고 집착하고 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부분에 많죠. 근데 권위자이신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중심에 들어오게 되면 이런 것들로부터 평안을 얻고 얻게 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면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모든 신들 위에 뛰어난 이름 여호와이시니까요. 그러니까 그 이름 그대로 우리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어떤 것과 비교가 될 수 없죠. 삼 절에 말씀합니다. 여호와는 크신 하나님이시요 모든 신들보다 크신 왕이시기 때문이로다. 사람의 손길이 닿지 않는 땅의 깊은 곳이 그의 손, 그 손 안에 있으며 또 사람의 손길이 닿지 않는 그 산들의 높은 곳도 그의 것이로다. 바다도 그의 것이라 그가 만드셨고 육지도 그의 손이 지으셨도다. 뭐 이렇게 이때 이 시대의 사람들이 보고 느끼는 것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지만 저 보이지 않는 저 건너편의 세계에도 우주 저 끝까지도 하나님의 손길이 닿지 않은 곳은 없다는 이야기죠. 사람에 의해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에 의해서 지으심 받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 그 누구와 비교할 수 없이 크고 위대한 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또한 우리는, 우리는 우리 하나님은 창조된 모든 것들의 소유자이십니다. 누구도 자신의 것이라고 할 수가 없죠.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것이라고 주장하면서 혹은 자기 것이라고 알면서 살아온 사람들은요, 그때가 되면 그냥 그는 부끄러움에 숨을 수밖에 없습니다. 민망하죠. 하나님의 것을 나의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내가 그렇게 살았으니까요. 그러니까 아무리 깊어도 아무리 높아도 하나님의 손바닥 안에 있을 뿐입니다. 저 하늘에 그 떠 있는 그 저 하늘뿐만 아니라 저 하늘에 떠 있는 별과 달과 태양도 모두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을 우리가 인정하게 되면 못 믿을 것이 없고 못 맡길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찬양하거나 기도할, 기도할 때 취할, 취해야 할 바른 자세는요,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을 갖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무슨 문제가 발생을 했는데 그 문제 앞에서 어찌할 줄을 몰라 할 수는 있겠지만 그 어찌할 수 없는 그 문제 앞에서 가만히 있는 것은 문제가 되는 거죠. 내가 해결해야만 한다라고 생각한다면 그건 하나님에 대한 불신입니다. 하나님을 근심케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간단히 설명을 하자면 내가 하나님을 인정하고 의지하고 있느냐, 그런 모습이 드러나느냐, 그게 믿음의 사람이고 어, 그 즉시로 그의 믿음은 역사하기 시작합니다. 내가 지금 다른 데 가서 간구하는 것도 아니고 어, 하나님 앞에서 간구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때 찬양은요, 나의 것이 되고 나의 감사요, 나의 고백이 됩니다. 참 놀라워요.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고백이 되니까요. 이런 사람에게 찬양은 억지가 될 수가 없습니다. 억지스러운 것이 아니죠. 입만 그냥 깜빡깜빡 이렇게 보이는, 움직이는 그런 립싱크도 아닙니다. 누구도 하지 않아도 내가 하는 고백이 되고 말고, 그리고 그냥 평상시에도 그냥 읊조리게 됩니다. 그리고 참 좋습니다. 그런 내 모습이 좋고요. 그런 내 마음에 풍요의 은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립싱크는 남의 시선 때문에 찬양을 부르는 척 하는 것이라면 우리가 부르는 찬양은 나의 시선을 하나님께 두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입니다. 부끄러울 일도 없고 더 크게 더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우러러 찬양하고 고백합니다. 억지로 하는 것은 가짜죠. 왜냐하면 그것에는 나의 고백이 없으니까요. 찬양이 있어도 즐거움이 없다면 그것은 진실된 찬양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없는 찬양을 하고 있어요. 찬양의 가사는 모두가 다 하나님을 향하고 있는데 정작 그것을 부르는 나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지 않다면 그건 가짜죠. 이러한 하나, 이러한 찬양을 하나님께서 받으실 리가 없죠. 기뻐하실 리도 없고요. 그래서 주님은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일어나서 찬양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누가복음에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무리 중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선생이여 당신의 제자들을 책망하소서 하거늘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하시니라. 돌들도 하나님의 창조물이죠. 하나님은 분명 찬양받기에 합당하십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찬양하기에 합당한 것은 아니잖아요. 하나님을 누구인지 알아야 찬양도 나옵니다. 여러분도 아마 그랬을 거예요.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찬양이 깊어지고요. 은혜가 있으면 있을수록 나도 모르게 이 찬양이 나오지 않아요? 하나님을 모르는데 어떻게 찬양할 수 있겠어요? 또한 하나님이 나와 관계가 있어야 찬양할 수 있습니다. 관계가 없으면 할 말이 없죠. 무슨 말을 해요? 사연이 하나도 없는데. 하나님과의 나 사이에 살아왔던 인생 여정 중에 은혜의 흔적이 없어요. 문제가 일어나도 하나님께 맡기지도 못하고 믿는 믿음으로 순종하며 가본 그 흔적이 없으니까 찬양이 없어요. 있다 하더라도 다른 사람의 고백일 뿐이죠. 그리고 찬양은 은혜 받은 사람만이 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그것이 탄식이 될 수도 있어요. 상관없습니다. 그것이 기쁨이 되기도 하고 자신의 잘못을 회개하는 기도가 될 수도 있고 자신의 괴로움을 하나님께 울면서 아뢰는 것일 수도 있어요. 모든 것이 찬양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찬양입니다. 어, 무엇을 하나님께 고백하든 그것이 하나님을 향한 진정한 고백이라면 그것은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됩니다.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지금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있잖아요. 이게 가장 놀라운 찬양의 이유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찬양은 살아계신 하나님과 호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찬양은 창조주 하나님과 지음받은 내가 교통하는 것이니까요. 우리는 즐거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은 이를 기쁘게 받으십니다.
여기에 소망이 있어요. 여기에 치유가 있고 여기에 기쁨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치유와 기쁨이 되는 이유는 칠 절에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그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의 손이 돌보시는 양이기 때문이라. 야, 여기에 다 있네요. 이 관계의 모습이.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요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의 손이 돌보시는 양이기 때문이라. 어디서 이유를 찾아요? 이거면 충분하죠. 예수님께서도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를 목자와 양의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시곤 했죠. 요한복음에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우리가 찬양할 이유로 이보다 더 큰 이유가 있을까요? 네. 이 복음성, 뭐 성경에 나온 말씀이죠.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도, 우리의 양떼가 없으며 외양간 송아지도 없어도, 그럼 가진 게 도대체 뭐예요? 아무것도 없어요. 어떻게 살아요? 근데 고백하죠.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아멘. 우리도 가장 절망 가운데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을 때 놀랍게도 이 찬양이 나의 고백이 되는 걸 깨닫게 돼요. 어디서 나온 은혜일까요? 모든 걸 잃어버렸어요. 모든 걸 상실했어요. 소망의 끈이 내게 지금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노래를 불러요. 아무것도 없어도 주님이 나의 여호와 하나님이시니 난 참 기쁩니다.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로다. 놀라워요. 놀라워요. 억지스러운 게 아니에요. 그냥 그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가운데 그냥 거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는구나. 하나님이 나의 내 마음 가운데, 이 복잡한 이 내 마음 가운데 평강의 은총을 주시는구나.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믿음이 없으면 주고받는 거래관계, 하나님이 나에게 도대체 뭘 해주셨어요? 그런 절망 가운데 빠졌을 때 하나님은 없다, 하나님은 나를 미워하나 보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우리가 이 아무것도 없어도 난 여호와를 즐거워하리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은 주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셨고 또 그 목자의 양이 우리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목자를 신뢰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의 목자는 나를 내버려 두지 않을 거야. 나를 인도해 주실 거야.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실 거야. 여기는 우리가 사는 이 땅은 마치 광야 같아도 푸른 철, 푸른 풀밭, 그 쉴만한 물가이신 본향으로 나를 인도하여 주실 거야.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주님의 베푸심의 은혜를 따라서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기만 하면 됩니다. 그냥 딱 한 걸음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라고 고백했던 다윗처럼 그저 주님의 양이기만 하면 됩니다. 주님의 양이기만 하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마지막으로 시인은 자신의 조상들이 하나님께 반역했던 것을 그 역사를 상기하면서 이 조상들의 완악함을 답습하지 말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들의 조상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냈죠. 그리고 광야에서 무려 사십 년 동안 이들에게 온갖 기적과 은혜를 베풀어 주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마음대로, 이들은 뭐 자기 마음대로 판단하고 행했죠. 그래서 결국 언약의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이런 일을 반복하지 말라는 거예요. 다만 과거의 역사가 오늘 살고 있는 그 시대의 사람, 우리에게도 현재의 거울이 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전에 이들의 조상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한 말씀을 하십니다. 어, 우리에게는 아직 순종의 기회가 남아있어요. 이게 참 감사하고 행복한 일이에요. 순종은 기적을 낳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의 순종은 창조주 하나님을 따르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계신 그곳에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그리고 뜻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순종하는 그 자리에서는 반드시 기적이 일어납니다. 놀라운 일이에요. 순종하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기적이 일어나요. 그 광야 가운데서 다 몰락하고 다 죽었을 때에 두 사람, 갈렙과 여호수아는 살아남지 않습니까?
근데 그들이 했던 것이 뭐예요? 하나님의 뜻이 있는 곳에 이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상황과 형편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라고 하는 그 약속대로 순종하니까 기적이 일어나 버린 거예요. 어떤 기적이 일어났습니까? 모든 사람들이 그들이 우리를 볼 때 메뚜기처럼 여길 거다라고 고백하며 절망에 빠졌을 때 그들의 심령 가운데는 아니다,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우리의 먹이다라고 고백해버립니다. 기적이죠. 도대체 불가능한 그 일을 바라보면서 그들의 눈이 바뀌어버린 거예요. 그들의 마음이 바뀌어버린 거예요. 기적입니다. 우리가 주저주저하고 우리가 할 수 있을까 이런 마음들이 싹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불평의 마음도 사라지고 여러 가지 복잡한 신경들이 그냥 사라져버리는 겁니다. 이런 경험들을 하지 못하게 되면 자꾸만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나를 주장하고, 나를 주장하면 내가 괴롭고, 내가 괴로우면 상대방도 미워지고요. 뭐 매번 똑같은 결과가 나와요. 하나님의 뜻은 틀린 적이 없으시니 하나님의 뜻은 바꾸지 않습니다. 그 뜻을 바꾸지 않습니다. 성경의 이스라엘의 지존자는 거짓이나 변개함이 없으시니 그는 사람이 아니하심으로 아니심으로 결코 변개하지 않으심이니다. 우리에 대한 보증이죠. 하나님은 변하지 않는다. 약속을 반드시 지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 뜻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우리를 가장 복되게 하는 것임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이 은혜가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과 또 믿음이 연약한 성도들도 있잖아요. 아직 성장 중에 있는 연약한 지체들도 있습니다. 이, 이들이 우리와 더불어 함께 하나님을 향하여 함께 걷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마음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깨우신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육신을 깨워주시더니 우리의 영을 깨워주시고 우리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다시 한번 하나님의 그 시선으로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우리에게 해주십니다. 들을 수 있는 귀를 더하여 주시옵고, 주여 그저 하나님 바라보면서 딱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올 한 해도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잘 정리하는 시간들이 되길 소망하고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어떤 형편이 있든지 감사를 잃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돌아보면 아버지 하나님 감사할 일뿐인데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면 다 원망이 되고 힘듦이 될 뿐입니다.
우리 교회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사 그곳이 병상이든 어떤 힘든 과정이 있는 그 과정 속에 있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보게 하시고 거기에서 소망이 나오고 감사가 터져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는 이 시간에 우리 모두에게도 영상으로 함께하며 있는 그곳에서 기도하고 계실 사랑하는 성도들마다 위에도 동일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기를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